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62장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 날 구원하신 예수님 영원히 찬송하겠네. 저 죄인 어서 주께와 죄 사유하심 받으라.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얻을 것이라. 죄 중에 빠진 영혼을 주 온전하게 하시네. 주 우리 죄로 인하여 피 흘려 죽으셨으니 주밖에 없는 사랑을 만백성 알게 전하세. 주 예수 사랑 못 잊어 나 항상 눈물 흘리네. 이 세상 어디 가든지 나 주만 생각합니다. 목마른 자 이 샘에와 영생의 물을 마시라. 내 주를 사랑한데도 늘 맘에 부족하도다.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예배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무더운 날씨 가운데도 오직 주님을 사모하며 주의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한없는 성령의 불이 임하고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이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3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3장 1절로 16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3장 1절로 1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하니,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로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 만왕의 왕이시지만 우리를 위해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우리를 위해 그 많은 고난과 고통을 당하시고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세상의 어떤 대통령 왕이 우리를 위해 죽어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영원한 죄악을 위해서 누가 우리를 위해 죽어줄 수 있겠습니까? 오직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주인 되시는 만왕의 왕 우리 예수님만이 자기를 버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이 은혜를 깊이 깨닫고 우리의 남은 인생의 삶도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먼저 2절로 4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하니,
아멘. 얼마나 이 대제사장 일당들이 악랄한지 지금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따름으로 시기심이 가득해서 주님이 언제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셨습니까? 가이사의 것은 데나리온 하나를 보이라 하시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고, 주님이 3년 동안 온 이스라엘을 다니며 그 대제사장들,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 땅의 백성들을 고쳐주거나 그들에게 생명을 준 일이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은 저들을 다 안으시고 그들의 불치의 병을 치료해 주시고 그들에게 많은 인간이 할 수 없는 수많은 선을 행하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러나 이 마귀의 일당들이 온갖 거짓말들과 일들로 지금 로마의 총독 빌라도를 통해 죽이기 위해서 온갖 거짓말을 해대는 것이죠. 그러나 뻔한 것이 아닙니까? 빌라도가 로마의 총독으로서 지금 여러 가지 조사를 해보고 상황을 볼 때 전혀 그들의 하는 말들이 맞지가 않고 지금 예수님께 죄가 없다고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이 맞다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유대인의 왕, 만왕의 왕 되신 우리의 왕께서 지금 보잘것없는 인간들 앞에서 온갖 고초를 당하시고 기꺼이 왜 이런 일들을 행하십니까? 당장이라도 하늘의 천군 천사를 불러서 다 싹 쓸어버릴 수 있지만 왜 이 모든 일을 다 감당하십니까? 바로 우리를 살리기 위해 이 모든 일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자, 더 나아가 주님은 헤롯에게도, 그 악한 여우 같은 헤롯에게도 온갖 업신여김과 희롱을 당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아멘. 빌라도가 왜 헤롯에게 보냈습니까?
죽일 죄가 없는데 죽이라고 지금 하니 곤란하니까 결국 헤롯에게로 넘긴 거 아닙니까? 예수님이 살고자만 하셨다면 헤롯 앞에서 기적을 베푸시고 또 자기를 변론만 하셨어도 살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헤롯 앞에서 아무 말씀도 하지 아니하시고 결국은 헤롯과 군인들 앞에서 온갖 조롱과 희롱을 당하시고 그 여우 같은 그런 사람들 앞에서, 벌레 같은 인생들 앞에서 조롱과 다 업신여김을 당하셨습니다. 누구 때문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때문에 이 모든 것을 주님이 만왕의 왕 지극히 높은 그분이 이 모든 고난을 당하신 줄 믿습니다. 자, 더 나아가 아예 다시 빌라도에게 돌아왔을 때 빌라도는 죽일 죄가 없다고 명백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13절로 15절을 마지막으로 읽습니다. 시작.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아멘. 지금 빌라도의 판결을 보십시오. 헤롯도 그리고 자신도 결코 예수님은 죽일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죽일 죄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까? 주님이 바로 자기를 내어주셔서 오늘 저와 여러분 죄 없는 그분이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는 것을 또한 명백히 빌라도의 말을 통해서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강같이 흐르는 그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나 같은 벌레 같은 나를 위해 주님이 자신을 버리셨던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잠시 있다 가는 이 땅의 삶에서 우리는 나를 위해 살지 말고 주님을 위해 살고 주님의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그러한 복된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웬 은혜입니까? 주여, 만왕의 왕 되시고 우리 이스라엘의 왕이 되시는 주님께서 보잘것없는 빌라도 앞에서, 헤롯 앞에서 온갖 업신여김과 희롱을 다 당하시고 빌라도의 입으로 죽일 죄가 없다고 명백히 지금 고백하고 있음에도 왜 그가 죽으셨습니까? 오늘 바로 온갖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죄를 물먹듯이 먹고 사는 오늘 우리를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주여, 그 사랑, 그 강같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의 남은 인생의 삶 주님을 위해, 복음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계속해서 우리 특별히 청년들을 위해 또 우리 온 교회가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고 주님을 위해 뜨겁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주여 일창 외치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주님 찬양합니다.